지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.
라섹 수술했어요.
아니,
라섹 수술했다고.
<laughs> 핸드폰 보고 있다 깜짝 놀랐네요, 갑자기.
<laughs> 너무 왕눈이와 콩눈이.
그러니까요. 눈이 어떻게 된 거냐고. 점이냐고, 눈이 점이냐고.
외모 비하하지 마세요.
점이냐고, 눈이 왜 이렇게 콩알만 하냐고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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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경돼지 여기 여기. 아니 안경 <laughs> 빨리 안경돼지 빨리 이거라도 나가라고 안경돼지.
안경돼지라니 말이 심한 거 아니요?